안녕하세요. 체리구슬입니다. 오늘은 묵히고 묵혔던 바인더 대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러면 함께 봅시다. 먼저 제 주변으로는 스티커가 엄청나게 많이 놓여져 있는 상태인데요. 왜 그러냐면 제가 가진 바인더들을 이렇게 속을 다 비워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스티커도 다 빼놨는데요. 어디 조금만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스티커들을 조금 다 빼놓은 상태로 제 주변을 감싸고 있어요. 정리하기에 앞서 제가 쓰는 바인더들을 조금 알려드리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바인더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 바인더들은 전부 다 다이소 바인더입니다. 제가 다른 바인더로 옮겨볼까 갈아타볼까 생각을 했지만 역시나 그래도 합리적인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 충분하다 싶어서 다이소 바인더를 사용 중입니다. 요거는 정사각 A5 사이즈 다이어리고요. 이게 A6 사이즈 다이어리였나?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요 바인더 2개, 이 바인더 3개를 사용하고 있고요. 추가로 다이소 하울 및 추천템을 찍어 올렸었는데 그때 아주 마음에 들었던 요 사진첩 바인더도 사용을 할 거고, 이걸로 부족해서 이번에 화사한 색깔이 나왔길래 이것도 구매를 해왔습니다. 요런 또 바인더도 있고요. 링이 굉장히 작고 조금 보관하기에는 부적합해서 잘 사용을 하지 않는 건데 키스컷마트 정리할까 생각 중입니다. 여기다가 이번에 구독자님에게 띵을 받으면서 이런 바인더도 선물을 받았는데 이 바인더도 싹 비워왔어요. 요것들을 다 <laughs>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쓰던 바인더 속에 있던 스티커들은 다 용도별로 정리가 되어 있는 상태라서 지금 요거 최근에 구매한 스티커들은 아직 분류가 안 된 상태라서 요거 먼저 분류를 하고 정리를 할게요. 이것들은 제가 포장지나 그런 것들에서 자른 조각이에요. 스티커 조각. 그다음에 이런 건 덤 스티커. 요 비닐들은 다 잘 모아서 재활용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분류를 했고요. 이건 스티커, 이건 다 모조지에다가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모조지 바인더는 하나도 비우지 않고 가지고 있는데요. 모조지 바인더까지 정리하면 정말 큰일이 날 것 같아서 <laughs> 여기에는 빈 곳에다가 곳곳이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도 옮겨줄게요. 여기에다 이런 넓은 거 넣어주면 되겠다. 안 들어가네. 이런 데는 잘라줄게요. 과연 넣을 데가 있을까요? 아, 여기 있다. 이런 거 2개. 요 잘라놓은 벚꽃을 넣겠습니다.
이것도 있다. 이게 똑같은 거라서 같이 넣을게요. 요거는 빼서 이영지북에 정리할게요. 속지를 조금만 더 챙겨올게요. 또 4포켓짜리 속지를 가져왔고 여기다가 조금씩 채워보도록 할게요. 전에 다이소에서 이런 떡메를 샀어요. 근데 이걸 아직 정리를 안 해줬어서 정리를 할 건데 이걸 다 넣으면 너무 도톰해지니까 사용하기 불편하단 말이죠. 5장씩 뜯어서 여기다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거 5장.
이제 요 남은 것들은 서랍 깊숙이에 <laughs> 보관하면 됩니다. 다이소 이 4포켓은 요 아래 2포켓은 입구가 따로 없고 앞에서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앞에서 넣으면서 정리를 할게요. 이거를 여기다 먼저 꼭 길이가 길어서 튀어나오는 건 요 앞에서 넣어줄게요.
오, 딱 된다.
이렇게 정리를 끝냈습니다. 짠! 이렇게 모조지 아주 빠르게 정리 끝이고요.
그리고
저는 여기 바인더에다가 숫자, 알파벳, 한글 스티커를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이즈가 애매한 것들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어제 뽑아온 <laughs> 스티커입니다. 숫자, 알파벳, 한글 순으로 정리를 해볼게요. 이런 애매한 사이즈는 다 절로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다가 넣을게요. 여기에는 숫자랑 데코 스티커를 여기다가 정리할까 싶어요. 이번에 바인더 정리를 하면서 스티커를 다 빼는데 내가 이런 스티커가 있었나? 막 이렇게 <laughs> 발견한 스티커도 되게 많아서 당황스러웠어요. 이거 위에가 조금 튀어나와서 이 아래 조금만 가위로 잘라줄게요. 이건 똑같은 스티커니까 같이 넣을게요. 여기까지 넣어주고요. 다음은 다 <laughs> 모조리 다 이거 다 다이소 스티커입니다. 빠르게 하기 위해서 겹쳐서 넣을게요. 이렇게. 저는 빨주노초 파남보 순서대로 넣는 걸 좋아해서 그렇게 넣을게요. 숫자 스티커 좀 다 넣었고 다음은 알파벳 스티커. 여기다가 알파벳 스티커 먼저 채워줄게요. 여러분 지금은 환하지만 <laughs> 시간이 가면서 점점 어두워질 수도 있어요. 오늘은 몇 시간 만에 정리를 할 수 있을지.
그리고 나서 좀 애매한 크기 있으면 여기다 다시 넣어줄게요. 이런 거랑 같이 넣을게요. 이거는 그냥 굴러다니는 뒷돼지를 제가 모아두거든요. 한 곳에. 거기서 가져온 뒷돼지입니다. 그리고 얘를 좀 당겨서 이 위를 좀 잘라줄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를 잘라줄게요. 여기까지 넣고 여기에 정리가 될까요? 조금 길기는 한데 얘를 여기다 옮기고 위를 또 잘라서 붙일게요.
이런 데다가.
아주 깔끔해요. 얘가 또 튀어나오네. 여기까지 해주고 제가 구독자님에게 요런 자 키스컷 마테를 선물 받았어요. 이것도 이번에 투포켓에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여기 뒤를 접착력이 매우 안 좋은 다이소 얇은 마테로 이렇게 붙여줘서 주겠습니다. 제가 전에 만들어 놓은 뒷돼지거든요. 이걸 같이 넣어서 정리할게요. 여기에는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 뒷돼지를 안 해도 될 것 같고 이런 숫자나 알파벳 키스컷 있으면 너무 좋잖아요. 진짜 유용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뒷돼지 만들 때 조금 빳빳한 <laughs> 종이로 만드세요. 이렇게 훌렁훌렁한 A4 용지를 했더니 잘 안 들어가네요. 키스컷까지 넣어줬고요. 아직은 정리가 순조로운데 불안하단 말이죠? <laughs> 정리를 한 번도 순조롭게 끝낸 적이 없어가지고 지금 딱 1시간 지났어요. 저는 보통 혼자 바인더 정리할 때는 노래 틀어놓거나, 여러분 그거 아세요? 대탈출? 대탈출 1화부터 지금까지 했던 편들을 막 몰아서 보여주거든요. 그냥 무제한으로 계속 틀어놓으면서 보면서 해요. 근데 오늘은 그런 게 없으니까 조금 허전하네요. <laughs> 됐다. 알파벳 스티커도 끝이고요. 한글 스티커만 남았습니다. 럽 알파벳 스티커는 진짜 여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여러분. 됐다.
그리고 또 받은 키스컷 중에 한글 키스컷이 있더라고요. 요것도 같이 넣어주겠습니다. 이거를 그냥 넣으면은 길이가 안 맞으니까 중간을 모르겠고 <laughs> 이렇게 잘라서 같이 넣어줄게요.
이렇게.
이거는 좀 반투명해서 뒷대지를 따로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한글은 키스컷 나오는 줄도 잘 몰랐는데 있으니까 진짜 너무 편리한 것 같아요. 여기까지 넣으면 끝! 여기다가 넣을게요. V 알파벳 붙여놓은 곳에. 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뭘 해야 될까요? 테마 스티커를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테마 스티커는 넓은 곳에도 정리하고 요 작은 곳에도 같이 나눠서 정리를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두 개 사용을 하겠습니다. 스티커는 요만큼 있습니다. 벌써 엄청 힘든 느낌이 나죠? 큰일 났다. 원래는 계절별로 조금 정리를 하기도 했거든요. 뭐 여름이면 겨울 스티커들은 좀 뒤쪽으로 간다던가 겨울이 되면 여름 스티커를 제일 뒤쪽으로 정리해주고 했는데 저는 이제 스티커가 별로 없는 사람이라서 그 정도로 안 해도 될 것 같고 그냥 특히 이리저리 쏙쏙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불안한데요. 내일까지 정리를 하고 있을까봐.
된다.
<laughs> 문제인 거 이거. 이거 다 멜리팩토리 스티커입니다. 멜팩 스티커 너무 많아가지고 나눔도 하고 친구한테 선물도 하고 열심히 쓰는데도 하도 많이 사가지고 안 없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원래는 일상 스티커랑 테마 스티커를 분류를 했었는데 빗잘스 하고 있다 보니까 스티커를 합쳐도 되겠다 싶어서 같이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래도 크기가 되게 잘 맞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요. <laughs> 이것도 되겠죠? 소로로. 이렇게 딱 맞아서 들어가면 너무 기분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된다, 된다. 좋아, 좋아.
뭔가 안 될 냄새가 나요. 어? 되네?
왜 넌 또 안 들어가? 아, 이거 진짜 자를 데가 없는데 진짜 조금만 잘라볼게요.
왜 그래? 한 번에 들어가줘.
제발. <laughs> 위에 조금만 자를게요. 스티커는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아지고 돈 번 것 같아서 안 쓰고 있어요. 여기까지 넣으면 끝이고요. 여기에 넣을 스티커들이 조금 애매한데. 와, 이렇게 반항하지 않고 들어오면 얼마나 좋아. 근데 똑같은 작가님 스티커여도 어떤 거는 포켓에 들어가도 또 어떤 건 안 들어가고 막 그렇더라고요. 다 같이 정리해줄 수 없어서 아쉬워요. 안 돼! 잘라줄게요. 아주 조금만 자르는 거는 가위로 자르는 게 훨씬 편하고 그렇지 않을 때에는 재단기를 이용하면 편합니다. 이거는 이제 설날, 추석 때나 써야 될 것 같아요, 이 스티커는. <laughs> 단팥 옥수수 스티커가 어디 있을 텐데. 여러분 잠시만요. 아, 이것도 올 여름에는 꼭 써야겠어요. <laughs> 여러분들은 바인더 정리할 때 그냥 빈 곳에다가 채워넣는 식으로 하고 끝을 내나요? 아니면 저처럼 막 다 뽑았다가 <laughs> 다시 하시거나 하나요? 정리하면서 밖에 너무 시끄러워서 도대체 왜 시끄러운 거지? 이렇게 막 생각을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선거철이라 그런 거였다. 은안에 스티커가 많은 이유는 갑자기 삐를 꽂혀서 산 게 아니라 랜덤팩을 두세 개를 샀었나? 그래가지고 이렇게 많은 거예요. 1시 10분에 정리 시작했는데 지금 3시입니다. 이거는 이용지북에 정리할게요. 그리고 잠깐 지루하니까 <laughs> 여기에다가 이걸 정리해줄게요. 애매한 스티커. 여러분들이 소로로 스티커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도 찬찬히 모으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가 100포켓이 들어있으니까 꽤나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좋아요. 5시에는 끝나야 될 텐데 <laughs> 말이죠. 이렇게 넣으면 되고, 매번 정리를 하면서 말하는 거지만 이 짓을 왜 할까 싶다가도 <laughs> 다 정리되면 뿌듯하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진짜 너무 좋아해 주시니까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왜 좋은지를 얘기를 해주셔도 도대체 바인더 정리를 왜 좋아하는지가 미스테리인 사람이어가지고 오늘도 의문을 가지면서 <laughs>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바인더 정리를. 다행히 속지가 안 모자랄 것 같은데요. 여기까지 정리 끝이고요. 이걸 먼저 바인더에 넣어줄게요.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끝났고요. 여러분, 제가 지친 것 같나요? 절대 아닙니다. 여기를 여기다가 넣어주겠습니다. 힘을 내, 힘을 내. 중간에 사탕 하나만 먹고 올게요, 여러분. <laughs> 짠! 이러면 이제 끝입니다. 여기 이제 원포켓에 조금 커서 안 들어간 요 스티커들을 <laughs> 정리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뒷재지가 스티커거나 같이 쓸 수 있는 애들은 이렇게 겹쳐서 같이 넣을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뇽뇽샵 제품도 되게 좋아해서 이렇게 샀어요. 올 겨울에 쓰려고 구매한 건데 겨울 다 갔어요. 지금까지는 그냥 속지에다가 쏙쏙 넣기만 해도 되는 건데 너무 앞으로가 무서운 이유는 키스컷마트에 남은 받은 게 굉장히 많아가지고 너무 무서워요. 저 어떻게 정리하죠? <laughs> 처음에 비해서 주변이 굉장히 지금 조금 많이 나아졌어요. 오, 이렇게 하면 끝이다. 얘도 바인더에 넣어줄게요. 일상 테마 스티커는 이렇게 세 곳에다가 정리를 끝냈습니다. 자, 그러면 요만큼 있는 데코 스티커들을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왜 저렇게 많이 사서 스스로를 피곤하게 만들까요? <laughs> 바인더 정리 내년에 할걸. <laughs> 혹시나 제가 말하는데 발음이 이상하다고 느끼신 분들이 있다면 정말 대단합니다. 왜냐면 사탕을 물고 있기 때문이죠. <laughs> 여러분, 스카치라는 사탕 아시나요? 커피 맛 나는 사탕인데 동생이 사다 놓은 사탕을 하나 물고 있습니다. <laughs> 저는 오히려 이런 데코 스티커를 되게 아끼더라고요. 저는 평소에 성격이 진짜 급한 편이라서 사탕이랑 아이스크림 같은 거 먹을 때 막 부셔 먹거든요. <laughs> 여러분도 혹시 그렇게 해서 드시는 분 계신가요? 친구들이 말하길 진짜 안 그럴 것 같은데 성격 진짜 급하다는 말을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저 걸음걸이도 진짜 빨라요. 대표적으로 제가 다꾸 할 때 글씨가 진짜 못생겼는데 그 이유가 성격이 너무 급해가지고 글씨를 이쁘게도 쓰기 전에 이미 다 말아 먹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제 친구들 중에는 성격이 되게 느긋한 친구는 없는 것 같아요. 다급해하는 친구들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야지 서로 합심을 해서 더 빨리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상하게 그런 친구들끼리 모이는 거 아시죠? 에폭시 스티커는 뒷돼지가 있으면 좋기 때문에 이것저것 가지고 올게요. 처음에는 이런 뒷돼지 하는 거 진짜 귀찮을 수도 있는데 해놓으면 스티커가 잘 보이니까 너무 좋죠. 아, 정말 멜리팩토리는 끝도 없이 나오네요. <laughs> 지금 이제 4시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의 3시간째. 마지막 이렇게 <laughs> 데코 스티커 끝입니다. 바인더가 이렇게 데코 바인더도 끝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인 키스컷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여기다가 정리를 하고 끝냈었는데 똑같이 여기다가 정리를 하고 구독자님이 선물 보내주실 때 같이 동봉해서 보내준 여기에다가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긴 건 여기다 넣고 짧은 건 여기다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전에 키스컷마트에 정리하다가 카메라가 꺼진 적이 있어가지고 카메라 꺼지는 이슈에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정리하다가 위에 쳐다보고 <laughs> 정리하다가 위에 쳐다보고 막 그러고 있어요.
여기도 뒷대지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말이죠, 그죠? 제가 뒷대지를 싹 만들어가지고 가져오겠습니다. 비록 크기가 조금 제각각이지만 이렇게 만들어 왔고요. 이거는 다 나눔을 했더니 요만큼 남았어요, 이제. <laughs> 아주 알뜰살뜰하게 다 잘 썼죠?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다가 이거는 끈끈이가 너무 붙어가지고 바인더에 엄청 붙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이형지북에 다 아예 정리를 해줄게요. 이거 떠서 가위로 이렇게 눌러줄게요. 이렇게. 이거는 뒤를 조금 붙여줄까요? 확실히 뒤에 붙여서 나란히 넣는 게 좀 더 예쁘네요. 여러분, 역대급 어지러운 앵글이죠. <laughs> 이게 현실입니다. 바인더 정리 현실. 깨끗해. 여기에다가 이거 딩굴댕굴 스티커 넣을게요. <laughs> 잘못 잘라서 엉망이 된 이 딩굴댕굴 스티커. 이거 너무 길어서 중간에 한번 잘라줄게요.
중간에 한번.
이거 진짜 반짝이 엄청 이쁘다. 이것도 진짜 엄청 귀엽죠, 이거.
딱이다.
이 클럽이 키스컷이 되게 귀엽게 나오는구나. 완전 몰랐어요. 확실히 뒤에 안 붙이고 붙이고 차이가 큰 것 같아서 저 너무 귀찮은데도 붙여야겠어요. 진짜 너무 예쁘죠? 색감도 진짜 예쁘고. 먼슬리 다꾸로 딱입니다. 제가 원래 목표했던 시간이 4시 반이었는데 가운데를 자르고, 제가 키스컷 정리하는 팁이 딱히 없어서 그런지 되게 불쾌한 정리를 하면서 <laughs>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죄송해요. <laughs>
큰일이다.
와, 딱 맞아요. 뭐지? 약간 밖에서 이상한 새 우는 소리 같은 게 들리는데 공사 소리겠죠?
이제 뒷돼지가 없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안 될 것 같고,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다시 또 넣어줄게요. 뒷돼지도 이제 없어가지고 <laughs> 아, 이럴 줄 알았어. 오늘 뭔가 무난하다 했죠? 역시. 이게 입구가 생각보다 좁아서 이렇게 한 줄만 딱 넣는 게 제일 효과적인 것 같아요. 오, 이런 거 너무 귀엽다. 거의 다 했어요. 이제 이게 다예요. 역시 오늘따라 되게 무난하게 정리 하나 했더니 마지막에 키스컷과 뒷돼지가 모자라가지고 또 뭔가 시큼한 불쾌한 정리로 마무리가 되는 것 같네요. 고양이 발바닥 너무 귀여워. 고양이가 아닌가? 강아지인가? 정리 끝났어요, 여러분. 그럼 마지막 보여드릴게요. 짠! 여러분, 요렇게 총 9개의 바인더를 정리를 끝냈습니다. 아니, 여러분, 제가 분명히 4개에서 5개 정도의 바인더를 썼는데 여유 있게 좀 정리를 하다 보니까 9개로 늘어나 버린 거 있죠? 제가 지금 이렇게 끝을 잡고 있어서 손가락을 <laughs> 많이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영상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그러면 <laughs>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